힘찬 응원으로 오늘 반드시 함께 승리할 수 있도록 3회 초 공격 자리에서 일어나 박찬호 선수를 위해서 오른손 들고 자, 함께 합시다. 우리의 목소리로 9번 타자 누구? 박찬호! 야, 박찬호! 좋았어! 자, 우리 1번 타자 김도영 선수에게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양손을 번쩍 들면서 기아 김도영! 헤이! 기아! 자, 우리 김도영 선수를 위해서 오른쪽부터 힘차게 자, 박수 함께 쭉쭉쭉쭉쭉. 자, 우리 김도영 선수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목소리 함께 모아 화이팅 한번 해줘봅시다. 다 같이 김도영! 자, 할 수 있습니다. 함께라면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김도영! 김도영! 살리고 달리고!
자, 외야를 가리키면서 안타, 안타! 한 번 더! 안타, 안타! 자, 다시 한번 양손 들고 위에서 아래로!
기아 최원준, 기아 최원준, 힘차게 달려라. 기아 최원준, 기아 최원준, 승리를 위해.
플래시 꺼주세요. 플래시. 휴대폰 플래시 꺼주세요. 자, 휴대폰 플래시를 꺼주시기 바랍니다. 휴대폰 플래시. 오른쪽. 오른쪽. 플래시, 플래시, 플래시. 플래시 꺼야 돼, 꺼야 돼. 자, 휴대폰 플래시를 모두 꺼주시기 바랍니다. 플래시 자기가 켜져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확인해 주시고 플래시 끄고, 자, 4번 타자 우리 최형우 선수를 위해서 양팔을 뻗으며 갑니다. 최형우.
최강기아 타이거즈 최형우, 최강기아 타이거즈 최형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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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아의 해결사.
자, 파울 타구 조심하시고, 자, 이제 약속의 8회입니다. 우리의 목소리를 함께 모아서 쭉쭉쭉쭉 쭉쭉 최형우. 자, 다 같이 외쳐봅니다. 힘차게 박수, 박수.